안녕하스우, 래여입니다. 오늘 영상은 메이플의 최종 컨텐츠 마을에서 더블 점프가 지겨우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아주 간단한 토네이도 스핀 캔슬인데요. 무릉도장 입구와 대청에선 blade ascension이 불가능한 점을 이용해 토네이도 스핀 후 ascension을 써주면 후딜이 사라져서 보시는 것과 같이 연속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떼굴떼굴 잘 구르죠? 그 다음은 Flying Assaulter를 활용해 소공 위로 올라가는 것인데요. 어디에서 쓰든 정해진 거리만큼 가는 게 아니라 지형에 맞게 낙하하는 플설터의 특성을 활용한 겁니다. 이 위로 텔포 없이도 올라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처에서 풀설터를 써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첫 점프를 높게, 그러니까 더블 점프를 늦게 쓰셔야 해요. 심심할 때 지인들과 함께 재밌죠? <laughs> 바닥 청소도 해주고 참 재밌습니다.
Fast forward to eighteen, we are more than lovers. Yeah, we are all we need when we're holding each other. I'm taken back to two thousand tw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ancing on the